안녕하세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삼 절입니다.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내 앞에 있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그들의 목마름으로 여호와의 존재를 검증하려는 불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함을 보게 됩니다. 굶주림으로 인해 애굽에서의 생활을 그리워하며 왜 자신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왔느냐고 원망하던 그들이 굶주림의 문제가 해결되자 그들은 갈증으로 인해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러자 그들은 똑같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왜 마실 물도 없는 이곳 르비딤으로 우리를 인도했느냐라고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처럼 틈만 나면 갖가지 구실을 붙여 모세와 그를 세우신 여호와 하나님을 원망하고 대적함으로써 결국 출애굽 일 세대인 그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모두 광야에서 죽고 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불평하는 백성들이 모세를 돌로 치려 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백성 앞에 지나서 너는 그 백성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통과하여 지나가라고 말씀합니다. 상황이 긴박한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네 앞에 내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비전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목마름 가운데서도 우리를 반석을 터뜨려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리고 소망으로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 앞서가면 길을 만드시네.
오직 내 갈망 영원히 주 찬양. 내 맘에 힘이 되신 주, 영원한 빛이 되신 주, 모든 모습이 주의 행하심 찬양해. 주는 위대한 통치자, 내 모든 것 주께 순복해.